치바 부장님 짜증난다고. <laughs> 하지마. <laughs> 왜?
이거 잘라서 너한테 보내줄게. 갠소해라.
왜 귀여워? 하트야?
알아본 데는 이자카야랑 이자카야 두 개 알아봤고.
제주항공 147편 제주행 손님께서는 18번 탑승구로 탑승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국제공항이요. 택시 길어요. 추워요. 수연이도 왔어요. 가염. 하이염. 팽아. 아니 나 이제 나산이야.
세요 컨디션.
나산이야, 나산.
호산나?
한라산.
아, 라산이. <laughs>
호산나.
아, 오늘은 한라산이야?
네, 라산.
라산이.
라붐.
라산이와 함께하는 3박 4일
아, 추워. 꺼.
제주도.
이거 멀다.
그래서 결론은 정신 나간 년이 되지 말자.
아니, 이쁜 년이라고. <laughs>
안녕하세요.
정말 이 겉에는 고기야?
어. 고기를 한 겹 싸고 찍었어.
빨리 찍어. 빨리 먹게. 뭘 더 시켜야겠어. 가지튀김이나 닭튀김이나.
야, 그러니까 아까 그거 시키라고 했잖아.
아니, 맛있대.
그러면은 6만 원이, 그럼 6만 원이 똑같은데.
야, 샐러드랑 이런 것보다 낫지.
연어 샐러드인데?
아보카도도 연어 샐러드야.
아보카도 연어 샐러드지 뭐.
필요 없어. 안 먹어도 된다고.
깜찍해. 그거를.
시소가 탔다는 거잖아, 이게.
여기다 이제 네?
어, 응.
네. 안에 시소가 들어가 있어요.
하는 시소밖에 몰라요.
나 미소도 알아요. 스마일.
여기 보세요.
바삭해?
근데 지금 먹어야 돼. 치즈 들어있어서.
치즈?
어. 폰즈 소스인가 봐.
응.
왜?
어, 어.
어? 고구마 먹으면 맛있다.
반찬이야?
서울인지 제주도인지 잘 모르겠다.
서울 같아.
호텔 진짜 안 좋아.
어?
옆에서 진짜.
혼자 따라줘. 어차피 멸치 하나
나란히?
다 같이 들어가.
나란히.
나란히 나란히 앞으로
김치를
나란히 나란히 윤기 있게 주네. 어, 언니 그렇게 세게 때리지 마.
그 외교관들이 외교관 재벌 이런 사람들만 요즘은 북한에 그랬어. 막상 행사 안 받아.
언니.
아, 그 옛날에 북한 출산할 때 이거 나와신 분 약간 그러니까
어? 씁쓸하다고?
저쪽에 있잖아.
뭐.
간식하고 더미서 신발 비니에 담아서 그냥 바로 튀겨. 그러니까 먹는 게 있는데 전갈 말고 모았다가 한 10원, 20원 있잖아.
우리 아빠도 머리가 없어.
갖다 주는 거야. 이거 따뜻한 마음에 대한.
먹고 가. 혼자 없죠잉.
여기 밑에 해녀 아줌마들 없어?
나 옛날에 여기 와가지고 사진 찍었어.
나 사진 찍어줘.
<laughs> 말할 거야. 네네네 네네네네네 네네네네 네네네네네네네 네네네네네네네네네. 윤삼아!
거기서
윤삼아 안 나오니?
이병헌 나온다.
아, 윤삼은 안 나왔어?
이병헌랑 송혜교.
그래도 남자 한 명 윤삼아
나왔어?
아닌가? 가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그 목소리는 뭡니까?
뭡니까 뭡니까? 다다다. 한 가족 같은 느낌 뭐지? <laughs> 아, 빨리 와 이제. <laughs>
야, 나보다 네가 더 잘 어울려. 이 가족이랑. <laughs> 맞아.
찐다. 어딨어 어플? <laughs> 어플 어딨니? 윤정, 장윤정, 초원이지라. 다이닝 펍이래. 알리오 올리오랑
올리올리오 맛있겠다. 여기 갈까?
와인 안 팔면 좀 실망인데.
아, 야, 씨.
<laughs> 자동으로 닫혀.
아, 완전. 왜?
어이없어서.
테라.
이 게임 연습하면 너 잘할 것 같아. <laughs> 연습해.
<laughs> 나 하려고 했던 거 알아?
바닥을 왜 이렇게 찍어놓은 거야?
추웠어.
바닥을 왜 찍었냐고. 아, 진짜.
북한 동포요, 뭐야 이거. 동무. 동지.
<laughs> 유수연 동지. 나를 나오시라오.
언니 김녕해수욕장 가봤어? 응. 괜찮지? 차 죽었어?
아, 바다는 안 보여? 바다. <laughs> 이렇게 바다 앞에 있었었는데?
<laughs>
1분 동안 할 겁니다. 1분 동안 해서 얼굴이 더 까만 사람이 지는 거예요. 했던 중국 아이들 동시에 게임에서 민지현 씨가 아깝게 꼴찌를 하셨기 때문에 또 내일 치즈볼을 박수도 못 치겠어요.
아, 기다리나 봐.
언니 이거 먹으면 돼.
응. 뭐하니?
나 이거 이 사이즈.
갈치튀김, 갈치 탕수육. 샐러드인가 보다.
같이 탕수육이라는 게 있어?
네.
이게 갈치 탕수육 같은데?
아니, 요거는 버섯이고요. 이게 갈치튀김이에요.
버섯이에요? <laughs>
아,
탕수육은 아니고 조림은 주방에서 한 5분 정도 끓여 나올 거고요. 막이 눅눅해지니까 김막기는 먼저 주시는 게 좋습니다.
갈치 들어봐봐. 이걸로 뜨는 건가? 소스에 넣고 다 담아.
다음에는 근데 먹기는 편하겠다.
근데 발라먹는 재미가 있는데.
고등어예요.
네.
고등어 양파랑 같이 드시면 훨씬 맛있어요.
아, 네.
네.
이것도 뼈가 없는 거예요?
여기.
나 맛있는데 엄청 맛있는데? 뭔데? 갈치젓.
이게 뭐야?
갈치젓이야.
우리 앞에도 뭔데 손이야? 아, 너무 손 이거?
치즈 있다고? 네. 치즈. 맛있다.
나도 장난 좀 흘렸어. 너 사줘야지. 아까 사준다고 했잖아. 뭐 봐?
그래봤자 7, 80만 원이잖아. 그래봤자 80만 원이잖아. 방금도 다 먹어?
하세요. 이게 양파즙입니다. 저희가 양파즙 맛있게 드세요.
저도 탁 치우세요. 와, 진짜 얇게 온다.
<laughs> 그때 다낭에서의 파도랑은 <laughs> 차원이 달라.
접여서 오네, 이 정도면.
바위로 올라가 볼까?
아니?
<laughs>
아니? 싫은데? 난 명품을 입을 거니까.
바다사자 같아, 너.
도깨비 어딨냐?
<laughs> 윤바다사자. <laughs> 윤바다사자.
이리로 올라가면 되겠다.
그러려고.
와! 저기 풍차예요!
<laughs> 풍차 아니에요.
풍차 돌아.
풍력 발전소예요.
아,
여기 무슨 네덜란드예요?
<laughs> 아, 풍력발전.
<laughs>
우리나라는 전기가 안 나요. 기름이 없어요.
전기가 안 난다.
전기를 만드는 곳이죠. 에메랄드처럼 깨끗한 바다를 바닥으로 앞으로 풍력 발전소가 있습니다. 깡패 같지 않고.
깡패 같고. <laughs>
여기 보세요.
여기 봤어요.
옷이 사람 너무 뚱뚱하게 보여.
괜찮아.
다리 진짜 짧아 보여. <laughs>
<laughs> 됐냐? <laughs> 알아서 찍어.
아, 다리 안 보여 근데. 네, 저는 라봉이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럴 거면 제가 찍죠. 라봉이는 미역을 먹으려고 찾고 있습니다. 미역을 드세요. 미역을 드세요. 과메기에 싸 먹어야 하니까요.
네, 미역. 아! 쇼트트랙을 하고 계십니다. <laughs>
미역을 채취한 지금 라봉이.
뭐, 말을 하세요. <laughs> 그런 건 내가 하는 거잖아. <laughs> 너는 먹어야지. <laughs> 왜 자막을 깔어?
중금속에 지금 노출돼서 맛을 못 보고 있습니다.
무슨 소리? <laughs> 지금 노출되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정신이 헷가닥합니다. 저걸 들고 가서 뭐 하려고 하는, 정말 과메기에 싸먹을지 그게 궁금합니다. 옆 사람들 거 아닙니까? 와, 하트 진짜 복숭아처럼 그려놨다. 미친. 아, 역시 사람이 과하면 화를 일으킵니다.
자, 윤수연 선수! 골이! 골! <laughs>
아! 아! 콩 아니야!
윤수연 선수, 신발이 아주 거지가 됐는데요.
야, 콩 아니야!
<laughs> 이거 정체는
아, 진짜 아파!
쇳덩이로 발견됐습니다. <laughs>
아파.
여기 어디야 근데?
김영.
김영이에요 여기.
아파.
전 이김영이에요.
아, 야, 아, 아파요.
<laughs> 은퇴했습니다 오늘부로 윤수연 선수. <laughs> 안녕 김영.
안녕, 김영.
우린 커피 마시러 가.
응. 장난 아니야.
부상자
아, 열감 장난 아니야.
라산이 오랜만에 혈액순환 되는 느낌.
아니, 여기 <laughs> 피가 멈춘 거. 무슨 혈액순환.
거기에 열감이 있으면 혈이 이렇게 와서 멈췄다는 얘기야.
<laughs> 여기 가자. 멀어.
여기가 예쁜데? 생긴 지 얼마 안 됐나 봐. 그치? <laughs> 바다사자 등장.
아니, 나 미슐린 타이어거든? 미슐린 타이어가 뭔지 알지?
몰라.
나 근데 신발 안에 모래 들어갔어.
야, 우리 여기 와서 얼마 썼어? 어, 브레이크 타임? 어,
브레이크 타임이네요. 지금 몇 시야? 조금 별로 안 남았어.
4시 반이요. 우리 그냥 이거 하나에 그러면은 생맥 2개.
나 생맥.
고수 들어가야 돼, 타코는.
고수 많이.
아니, 적당히.
<laughs>
사장님, 네. 흑돼지 타코 2번 옵션에요.
네.
생맥 2개요.
네.
왜?
포크는 사랑. <laughs>
코크 이꼬르 사랑이구만.
아니야, 포크는 사랑. 대화는 사랑입니다.
네가 지어낸 거잖아.
어.
아, 미친년 같아. 미친년. 아, 개미친년.
아파. 어, 가버나움.
어, 맞아. 맞아, 나 소름 끼쳤어, 방금.
가버나움 빨리. 가.
어딜 가?
아! 욕잖아.